벨하, 여러분의 커염둥이 벨토리입니다. 뮤지컬이 살아 숨쉴 수 있게 해주는 음악, 수없이 많은 멋진 넘버들 중에서 벨토리가 애정하는 여성 뮤지컬 넘버는 무엇일까요? 벨토리's Pick 여성 뮤지컬 넘버 베스트 5 지금 시작합니다. 벨토리's Pick 여성 뮤지컬 넘버 베스트 5 첫 번째 넘버는 뮤지컬 서편제의 살다보면입니다. 소설이 원작인 서편제는 동명의 영화로도 유명하고 뮤지컬 서편제도 꾸준히 사랑받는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서편제는 판소리의 유파로 섬진강 서쪽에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행하여져 붙여진 이름인데요. 애절하고 정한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 서편제. 그래서 그런지 뮤지컬 서편제의 넘버들 역시 한의 정서가 잘 드러나는 곡이 많고 특히 살다 보면은 한의 정서를 가장 잘 보여주는 넘버인 것 같네요. 차지연 배우의 버전으로 감상해볼까요?
그저 살다보면 사라진다. 그저 살다보면 사라진다.
두 번째 벨토리가 뽑은 여성 뮤지컬 넘버는 바로 뮤지컬 위키드의 디파잉 그래비티입니다. 위키드라는 작품은 몰라도 이 노래는 들어봤을 정도로 유명한 넘버죠. 초록색 피부의 마녀 엘파바가 부르는 이 노래는 단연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 장면이기도 하고 1막 마지막에 엘파바라는 캐릭터에게 입체감을 부여하며 많은 관객에게 울림을 줍니다. 게다가 공중에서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배우들은 경이롭기까지 하죠. 박혜나 배우의 버전으로 들어볼게요.
너무나 오랫동안 두려워한 것 같아. 받아본 적도 없는 사랑일까봐. 이제는 중력을 벗어나 날아올라 낙엽을 펼칠 거야. 날 막을 순 없어.
이번엔 벨토리의 주관을 좀 듬뿍 넣은 픽! 여성 뮤지컬 넘버 베스트 5 그 세 번째는 뮤지컬 레드북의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맛집 같은 뮤지컬 레드북. 이 작품은 내용과 재미도 탁월하지만 특히 좋은 넘버로 꽉꽉 채워진 작품이죠. 레드북은 여성의 삶이 억압받는 시대에 주인공 안나가 세상과 편견에 맞서 작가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멋진 넘버들 중 제가 픽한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은 안나가 자신의 글이 다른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가 되고 있었음을 깨닫고 자신의 신념을 지켜나가겠노라 노래하는 곡이죠. 그럼 유리아 배우의 버전으로 만나볼까요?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티 없이 밝은 시대에 새까만 얼룩을 남겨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
벨토리가 뽑은 여성 뮤지컬 넘버 네 번째 주인공은 레베카의 레베카입니다. 맨덜리 저택의 유일한 주인은 우리 레베카 주인님이시기 때문에 이 노래를 안 넣을 수 없었죠. 댄버스 부인 역할을 맡은 배우들의 천장 찍는 고음과 카리스마 폭발하는 연기로 정말 유명한 넘버입니다. 저는 옥주현, 김선영, 신영숙, 알리 배우의 댄버스 부인을 차례로 경험했는데요. 이번엔 제가 항상 보고팠던 장댄, 장은아 배우와 박지연 배우 버전으로 감상할게요.
전부 그녀의 건데 손댈 생각도 마. 그냥 복수하지. 지난 그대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제가 모차르트를 보러 가는 이유, 이 곡을 들으러 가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벨토리's Pick 마지막 여성 뮤지컬 넘버 베스트는 바로 뮤지컬 모차르트의 황금별입니다. 황금별은 뮤지컬 모차르트에서 발트슈테텐 남작 부인이 부르는 넘버입니다. 발트슈테텐 남작 부인은 모차르트에게 자유와 성공의 기회를 열어준 후원자인데요. 모차르트의 아버지는 모차르트가 귀족들이 의뢰한 곡을 만들며 안정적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지만 자신만의 음악을 고집하는 모차르트 때문에 둘은 갈등하게 되죠. 이러한 상황에서 발트슈테텐 남작 부인이 모차르트의 아버지에게 해주는 이야기가 바로 황금별 넘버입니다. 신영숙 배우의 버전으로 들어볼까요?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 왕잔 성벽 너머 세상 꿈꾸었네. 저 여길 떠나 저 성벽 너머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지금까지 벨토리's Pick 여성 뮤지컬 넘버 베스트 5. 오늘 소개한 넘버들 어땠나요? 제가 pick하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여성 뮤지컬 넘버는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벨토리's Pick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도 댓글로 많이 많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pick할 거리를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 벨바!